안녕하세요. 월요일, 화요일 오후 세 시, 금요일 오후 아홉 시에 팍스경제티비 델롬델에 출연하는 청량음료 콜라 전문가 주태영 인사드리겠습니다. 카나리아 주주 여러분 안녕하세요. 카나리아 일봉 그래프 보고 계십니다. 자, 예전에도 제가 팍스경제티비에서 요 종목을 가지고 나왔죠. 이렇게 삼각수렴이 되고 이렇게 삼각수렴이 되는 이 종목을 가지고 나와서 여러분에게 어, 수익을 드렸던 종목인데, 그렇게 큰 수익이 나면서 이렇게 일봉이 크게 상한가를 가면서 여러분들 큰 수익이 났었죠. 자, 오늘도 보시면 이제 제가 이 방송을 왜 하냐면 그 대응 전략을 좀 알려드리고 싶어서 가지고 나왔습니다. 자, 여기서 보시면 또 이런 식으로 삼각수렴을 하고 있어요. 보이시죠? 이렇게 삼각수렴을 하고 있다가 뚫고 나와서 여기 위에 이쪽 저항을 찍을 때 제가 또 수익 종목으로 팍스경제티비에서 어, 수익 리뷰를 해드렸던 기억이 나네요. 그렇죠? 이때 오십 퍼센트를 털었어요. 그러고 나서 오늘 또 재차 오르면서 이렇게 큰 수익이 나오고 있었죠. 자, 기사를 먼저 한번 볼까요? 자, 카나리아바이오 오레고보맙 유럽에서 희귀약품으로 또 지정을 했었죠. 자, 지난 팔 일 난소암 치료 목적으로 카나리아바이오 오레고보맙에 대한 희귀약품으로 지정을 했다. 자, 유럽 집행위원회에 서류를 접수를 했고요. 어, 그리고 오레고보맙의 안전성도 인정을 했다고 밝혔습니다. 자, 또 중요한 거 볼게요. 자, 오레고보맙의 성공 확률을 육십 점 오 퍼센트로 판단을 하고 있고, 이 기업의 가치를 일조 천육백팔십억 원으로 평가를 했습니다. 자, 시총을 한번 보실까요? 자, 카나리아바이오 지금 현재 구천억인데요. 자, 일조 육천억이면 더 올라가야겠죠. 제가 하나 보여드릴게요. 자, 여기 위에 있는 저항선이 있어요. 이 저항선을 오늘 목표치를 보고 대응을 했었는데, 내일, 어, 만약에 봉이 생겨서 위로 올라간다면 여기 위에 있는 저항선을 목표로 또 삼을 거고요. 이쪽 저항에서는 오십 퍼센트를 턴 상황이고, 이 위에 다시 저항을 찍었을 때 일단은 털 생각인데, 내일 만약에 강하게 치고 올라가면 위에 있는 저항선까지 보이는 라인이 되겠죠. 자, 하나를 더 저, 제가 추세선을 가지고 올게요. 위쪽 고점에서 이쪽 고점을 이렇게 쭉 이어본다면 위에 있는 저항선이 팔천사백 원 정도가 돼요. 자, 그렇다면 위에 뚫고 올라갈 경우에 어디를 뚫고 가야 돼요? 이쪽 저항선을 뚫고 올라갈 경우에 위에 있는 이 저항선까지 바로 올라갈 수 있는 그런 그림이 되겠죠. 자, 지금 전체적인 그림을 하나 볼게요. 그림을 보면 이렇게 W자 그림을 그리고 있어요. 그렇게 W자를 완성을 한다면 충분히 이 위에 있는 저항선까지 올라갈 수 있는 그런 그림이 되겠죠. 자, 그리고 나서 이쪽 위쪽까지 올라가야지 한 일조 육천억 이상이 갈 수 있는 그런 그림이 될 수 있겠죠.
자, 여러분들 지금 보시면 아시다시피 이쪽 세력들은 특징이 있어요. 이렇게 삼각수렴을 합니다. 삼각수렴을 하고 나서 이렇게 위로 뚫고 올라가는, 삼각수렴을 뚫고 올라가는 이런 그림을 자주 만들어요. 그리고 이쪽에서도 한 번 더 만들었죠. 이렇게 삼각수렴을 하길래 제가 이쪽 구간에서 매수를 드려서 이 위에 있는 저항에서 오십 퍼센트를 털고 나머지 물량을 홀딩하고 있는 중인데 이 위에 있는 저항까지 한번 데리고 가려고 합니다. 자, 그러기 위해서 오늘 지지자리가 하나 더 만들어졌죠. 이 모양이 뭐예요? 현재 이 모양만 한번 보실게요. 이 모양이 지금 W자예요. 그렇죠? 이 W자 지지선을 제가 하나 더 설정을 해서 보여드리겠습니다. 자, 이 지지선을 보시면 이쪽 봉에서 한번 지지를 했고 이쪽 봉을 지지를 했는데 오늘도 이 봉에서 지지가 선이 나왔어요. 자, 이 지지선을 지지를 하고 올라가는 그림이 나오죠. 이 지지선에 맞았을 때 오늘 또 기사를 내보내면서 위로 어, 제가 한 번 더 청산을 했던 이쪽 저항선까지 올라간 그림입니다. 저 이쪽 저항선까지 한번 올라갔었죠. 자, 나중에 이 카나리아바이오가 이 저항선을 뚫게 될 경우에는 위에 있는 저항선까지 올라갈 수 있는 큰 그림이 마련이 됐습니다. 자, 제가 이쪽에서 매수를 드릴 때도 이쪽 위에서 저항선을 찍기도 전에 제가 한번 매도를 드렸었죠. 자, 그걸 한번 볼까요? 자, 카나리아 바이오를 한번 검색해 볼게요. 자, 카나리아바이오 보시면 제가 카나리아바이오 요 위에 저항선 뚫기 전에, 찍기 전에 벌써 매도를 한번 드렸죠. 그러고 나서 내려보시면 어때요? 이렇게 딱 찍었었죠. 말씀드린 구천오백사십 원 저항입니다. 요거를 말씀을 드리고 이렇게 오십 퍼센트 매도 익절하라고 제가 말씀을 드렸죠. 자, 여러분들 지금 이 방에는 삼백 분 이상 있어요. 삼백 분 이상이 있는데 이 분들이 지금 다 보시면서 같이 털었던 오십 퍼센트를 털었던 그런 카나리아 바이오입니다. 자, 이 카나리아 바이오 지금 현재도 오십 퍼센트 물량을 공부방 분들이 들고 있어요. 이 저항에서 오늘 털려고 했으나 저번 이쪽 저항하고 연결된 이쪽 추세 저항선을 맞고 떨어진 상황인데 이쪽 라인을 뚫고 내려 올라갈 경우에 크게 올라갈 수 있으니까 한 번 더 홀딩을 한번 해보려고 합니다. 자, 그래서 이거 박스경제티비에 한 번 더 제가 가지고 나갈 거고요.
자, 그러면 이 삼각수렴에 대해 궁금하지 않으세요? 이 삼각수렴에 대해서 제가 좀 얘기를 좀 나눠볼게요. 이 삼각수렴 영상을 한번 보시겠습니다. 팍스경제티비 델롬델에 제가 출연해서 에이비프로바이오 수익 리뷰하는 장면인데요. 에이비프로바이오 팔십구 퍼센트 수익이 나왔죠. 이 리뷰를 하는 동안 카톡방 회원들이 참 행복했다고 합니다. 삼각수렴 지지선 라인들에서 지지를 하면서 급반등이 나오고 큰 수익이 나온 걸 보실 수가 있죠. 자, 제가 하는 방법은 삼각 돌파 매매인데요. 저렇게 삼각 수렴을 하다가 위에 파란색 저항선을 돌파가 나오면 홀딩하는 전략인데, 저렇게 상한가가 나오고 점상에 박히면서 아주 큰 수익이 나왔던 그런 종목이죠. 자, 저렇게 매도점도 드리고 나서 어, 나중에 향후 전략까지도 알려드리고 있고요. 이렇게 이백여 분 이상의 그 카톡방에 지금 참여를 하고 계시면서 수익이 나셔서 수익 인증글도 올려주시면서 참 행복한 하루였는데요. 자, 이렇게 참여를 하시면 여러분들도 아주 큰 수익이 나시겠죠. 자, 저와 함께 하셨으면 좋겠고요. 자, 신신제약도 하나 볼게요. 신신제약 수익 리뷰를 하고 있는 모습입니다. 신신제약 육십일 퍼센트의 수익이 나왔는데요. 카톡방에 참여한 분들이 이렇게 큰 수익이 나고 있는 걸 확인하실 수 있죠. 콜라 전문가는 이런 삼각 돌파 매매를 하고 있는데요. 보시다시피 삼각 수렴을 돌파를 하고 나서 이렇게 큰 수익이 나왔습니다. 또 상한가를 진입을 하면서 수익이 이렇게 받쳐주고, 그리고 매수 물량이 받쳐주면서 하루 더 오버를 할 수 있는 그런 용기가 나오죠. 갭하락이 나오건 갭상승이 나오건 어차피 우리는 자 밑에 있는 지지선에서 잡았기 때문에 큰 수익이 나고 여러분들이 수익을 버틸 수 있는 그런 모습이 나오고 있습니다. 자, 아나운서님도 참 좋아하셨는데요. 자, 이렇게 큰 수익이 나기 위해선 팍스경제티비 델롬델 월요일, 화요일 오후 세 시, 금요일 밤 아홉 시 방송을 보시면서 카톡방에 참여를 하시거나 위에 전화번호 보이시죠? 공일공 칠육팔오 공삼삼이로 숫자 칠을 입력하시면 카톡방에 참여하실 수 있습니다. 그리고 이렇게 기법 자료도 드리고 있으니까 들어오셔서 저하고 같이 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저와 같이 함께 할 수 있는 방법을 알려드릴게요. 공일공 칠육팔오 공삼삼이로 숫자 칠을 보내주시면 제가 카톡방 참여 방법과 그리고 기법 자료, 이 삼각 돌파 매매의 기법 자료도 같이 보내드리고 있어요. 이 기법 자료 보시면 제가 어떻게 신신제약과 에이비프로바이오 이런 종목들을 잡고 수익이 났는지 여러분들은 단번에 아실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이렇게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까지 해주시면 저에게 아주 큰 도움이 되겠죠. 자, 꼭 수익 많이 나셨으면 좋겠고요. 문자로 숫자 칠 번 보내주셔서 기법 자료도 꼭 받아가셨으면 좋겠습니다. 행복한 하루 되시고 다시 차트로 넘어갈게요.
자, 이 삼각수렴 영상 보셨죠? 이렇게 세력들이 밑에서 지지하는 이유가 있죠. 이렇게 지지를 해서 올라갈 경우에, 뚫고 저항선을 뚫고 올라갈 경우에 이렇게 큰 상승이 나올 수가 있어요. 자, 이렇게 삼각수렴을 뚫고 나서 한 번 더 저항선까지 올라가는 모습을 볼 수 있겠고요. 이 저항선을 뚫기를 기원을 합니다. 자, 자, 오늘 제 유튜브 방송 잘 보셨나요? 자, 유튜브에 자주 오셔서 좋아요와 그리고 알림 설정 꼭 해주시고 댓글도 남겨주시면 저도 힘이 날 것 같습니다. 자, 그리고 여러분들이 위에 전화번호로 문자를 한번 남겨주시면 대응 전략도 알려드리고요. 자, 이, 어, 어디에서 털어야 될지 모르겠어요. 한 번 더 잡고 싶어요 하시는 분들도 이쪽으로 문자로 주셔서 어디에서 잡아야 되나요? 라고 물어보시면 제가 또 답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주 놀러와 주시고요. 또 뵐게요.